안녕하세요, 철사장입니다. 여러분들은 봄이 오면 제일 먼저 꺼내서 입고 싶은 아우터가 있나요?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봄 아우터를 하나 고르라고 한다면 바로 이 바라쿠타 지 나인 자켓을 말합니다. 오늘은 남성 봄 아우터를 대표하는 아이템인 바라쿠타 지 나인 자켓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국 맨체스터에서 창립한 이 회사는 비가 많이 내리는 영국 기업답게 레인코트를 생산했었는데요. 무려 버버리의 하청을 맡아 의류를 생산하던 기업이었습니다. 이제는 하청 기업에서 벗어나 자체적인 의류를 생산하기로 한 바라쿠타는 지 나인이라는 골프웨어를 탄생시키는데요. 여기서 지 나인의 G는 골프의 약자, 태생부터가 골프웨어라는 거를 좀 나타내는 작명이죠. 일본에서는 이 자켓을 어, 스윙 자켓이라는 별칭으로 부르기도 합니다. 이 지 나인 자켓이 본격적으로 해링턴 자켓이라고 불리게 된 이유는 천구백육십 년대 어, 페이튼 플레이스라는 시트콤이 미국에서 방영을 하는데 거기에 극중 로드니 해링턴이라는 어, 캐릭터가 있다고 합니다. 어, 그 캐릭터가 이 자켓을 입고 출연을 해서 당시 많은 사람들이 그 자켓을 구매를 많이 했고 극중 캐릭터 이름을 따서 해링턴 자켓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. 그 이후 엘비스 프레슬리나 뭐 스티브 맥퀸 등 그 당대 시대의 아이콘들이 입기 시작하면서 미국의 젊은 남성들 사이에서 유행하기 시작합니다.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모든 일들이 좀 옛날 일이기 때문에 어, 약간 옛날 옷 아니야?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지금은 다양한 색상과 다양한 소재 그리고 다양한 콜라보를 통해서 항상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요즘에도 뭐 빈센조에서 송중기 님이 입기도 했고 방탄소년단의 진님도 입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이 자켓을 입었을 때 가장 지배적인 반응은 뭐 공장 잠바 같다 아니면 뭐 선거 캠프 잠바 같다라는 말을 어, 뭐 간간히 듣거든요. 혹시 그런 반응이 신경이 쓰이시다면 검정색이나 네이비색 같은 좀 무난한 색상을 추천을 드립니다. 그렇게 무난한 색상으로 고르시면 뭐 일반 바람막이 같은 느낌이 있어서 아마 부담이 덜 하실 거예요. 아니면 아예 다른 소재로 만들어진 지 나인 자켓을 구매를 하시면 어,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말들을 듣지 않으실 겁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깨가 좁아 보이는 형태로 좀 유명한 자켓이기 때문에 본인이 어깨가 좁거나 아니면은 어깨가 좁아 보이는 게 싫으시다면 이 자켓보다는 해링턴 자켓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제품들이 많거든요. 뭐 그 중에서 고르셔서 어, 구매를 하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 이 바라쿠타 자켓을 가지고 제가 평소에 어떻게 스타일링 하는지 보시죠. 첫 번째 스타일링은 봄에 이지하게 입을 수 있는 착장으로 꾸며봤습니다. 흰 티에 selvage 데님 그리고 컨버스 척 테일러 위에 아우터로 걸쳐봤는데요. 레이싱 그린 색상이 봄 아우터로 포인트 주기 딱 좋아서 제가 처음 구매한 바라쿠타 자켓입니다. 여기에 레드윙 그리고 블런드스톤 같은 워커도 잘 어울리니까요. 참고해주세요. 저번에 보여드렸던 착장인데 셔츠에 tie-up을 하시고 preppy look으로도 많이 스타일링 하십니다.
두 번째 착장은 Fiery Red라는 색상의 제품을 활용해서 캐주얼 street으로 스타일링했습니다. 이렇게 windbreaker처럼 매치를 해도 너무 이쁜 제품입니다. Two-way 지퍼를 가지고 있어서 다양하게 스타일링 할 수 있습니다. 와이드 팬츠와 같이 매치해도 어색하지 않고 잘 어울립니다. 세 번째는 스웨이드 소재의 바라쿠타 G nine 자켓을 활용해서 old money look을 연출해 봤는데요. 이렇게 가죽 그리고 울 등 여러 소재를 활용해서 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. 안에 같은 톤의 니트 베스트를 매치하고 화이트 fatigue 팬츠를 매치한 다음 스펙테이터 로퍼를 신어서 old money 스타일의 코디를 완성했습니다. 캐주얼뿐만 아니라 이렇게 클래식하게 연출할 수 있는 다양한 매력이 있는 자켓입니다. 자, 오늘은 저의 최애 봄 아우터인 바라쿠타 G nine 자켓에 대해서 리뷰해 봤는데요. 제 개인적인 바람은 다양한 색상 그리고 다양한 소재로 해서 포켓몬 스티커 마냥 좀 모으고 싶은 바람이 있거든요. 뭐 워낙 가격대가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 여유가 되는 선에서 하나하나 구매해서 모으려고 합니다. 제가 앞서 추천드렸던 많은 제품들도 그랬듯이 이 제품도 한번 구매하면 두고두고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오래 입을수록 가치 있고 질리지 않는 자켓을 원하신다면 바라쿠타 G nine 자켓을 추천드립니다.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멋있는 아재가 되는 그날까지 철사장이었습니다.